예수는 내 구주.
예수는 내 구주.
예수는 내 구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laughs>
아, 정말 오늘 신행순 어르신 너무 예쁘시고 또 목욕도 하시고 그러셔서 정말 멋지세요.
거치게 놓고. <laughs> 아, 유치원 소리.
어, 다름이 아니고 오늘 이제 제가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이름이 뭐였더라?
어. <laughs> 아, 아, 아이, 그 시다.
어려운 어, 할렐루야.
오, 어른교.
잘 하셔서 감사해요.
할렐루야.
아멘.
어, 어려운 교회 나오시고 지금 얼마나 좋으, 좋아지셨는지 그거 한번 얼마나 많이 좋아지셨어요?
아, 아멘. 예. 많이 좋아, 좋습니다. 예?
얼마나 많이 좋아지셨어요?
얼마나 많이, 좋- 아, 이, 세- 이 세상 넓이같이 좋지.
할렐루야.
<laughs> 할렐, 아멘.
아멘, 아멘.
아, 우리 어르신은 말씀도 너무 예쁘게 잘하셔요.
예. <laughs>
<laughs> 병원에 갔었을 때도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면서요.
예. 예. 예.
어, 얼마나 몸이 어떻게 되셨다고, 예전보다 더 안 좋아지셨다고요?
예. 담석이 많이 졸아져서 앞에로 때리려고 했는데, 이 기계를
예,
예.
때렸거든요, 뭐냐.
예, 예, 예.
예.
때렸는데, 한 시간에, 한 시간은 삼십 분씩 쉬어갖고 때려요.
어,
예.
근데, 아, 안 빠져서요.
담석. 예,
예.
담석이 안 빠져서 약으로 내가 사람 얼마나 사냐고 수술 안 하고,
예,
예.
예, 예.
담석을 그냥 약으로 어떻게 하면 어떻게 돼요? 물어봤어.
예.
그랬더니, 나이가 시방 백 세 시대인데 스스로도 괜찮습니다요.
예.
근데 내가 안 한다 했어요.
오, 응, 응, 응.
안 한다 해갖고 약으로 돌렸는데 많이 좋아졌어요.
예,
예.
많이 좋아져갖고 감사하게 언제 그 선생님이 많이 좋아졌다고 이제 많이 기쁘기는 합니다요.
좋아지시면 돼요. 예, 예. 아이고, 감사해요.
기쁘기는 하지만은 그것을 다 믿냐 안 믿냐 내가 그것을 무슨지 그렇게 하면 아,
음.
아니, 선생님이 안 좋아지셨으면 걱정을 하세요.
이게 예, 예, 예.
근데 걱정 안 하시고 좋아지셨다고 하면은 살이, 음,
근데 살이 너무 빠졌다고 그래요. 예, 너무 많이 빠졌네요. 형 몇 년 되지? 한 칠, 팔 년 될 거요. 팔 년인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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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육 년인가 돼요. 그 선생님 만난 지가.
어, 그러세요.
근데 잘 만났습니다.
음,
이번에 병원 가셔가지고 결과가 좋게 나오셨어요?
예, 예.
음, 음,
어, 많이 좋아지셨어?
그래서 이 담석이
음,
어, 어,
위험하게 말을 하더라고요.
음, 음,
급하면 자다가라도 일일구 불러서 오라게요.
음, 음, 음.
근데 이, 이마치 살았은 게 많이, 육, 칠 년 살았은 게 많이 살았잖아요.
음.
예,
안 빼고, 안, 그렇게 수술 안 하고도.
예, 예,
이게 앞으로는 좀 모르지만, 이것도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도 이제, 예, 이제 그거 그렇게 이제 좋은 결과 들으시고 하나님께 감사하셨어요.
이게, 예. 예, 감사했죠. 그러면 하나님이 다, 하나, 우리가 다 하나님을 믿고 살지 않니?
어, 예, 예, 예,
하나님을.
또 이제 또, 또 감사하고 좋아서 또 저한테 전화까지 했잖아요.
예, 그,
예.
예.
그게 목사님이 그렇게 기도를 잘 해주셔서 감사하고 너무
어,
아멘.
보답을 못해서 미안합니다.
예.
그러라 고맙습니다.
<laughs> 예.
소리지.
그 소리 뺏기는 할 말이 없네요.
예. 우리 신행 성도님 교회 나오셔가지고, 우리 월현교회 나오셔가지고, 아, 막 이렇게 기쁘고 즐겁고 좋았던 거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죠. 목사님 설교는 제일로 좋았어요.
아,
음.
그것이 제일로 내가 겁나게 좋고, 예, 귀가 쏙쏙 들어요.
설교가 귀에 다 들어왔어요? 들어오고, 어.
어.
그래갖고 그것이 겁나게 좋고 내가 그 어린 손자 같으면 손자 같은데요.
아멘, 아멘, 아멘.
근데 그것이 하는 것도
예.
어,
귀엽고,
아, 앞에
우리, 우리 청,
아, 예,
찬양, 찬양할 때
우리 청년,
그것이
청년.
청년.
그렇게,
예.
음.
그렇게 그것으로 또 좀 홀겠어.
어.
<laughs>
<laughs>
<laughs> 어떻게 했으니까 그나저나
예.
어.
목사님도 피아노도 잘 치시고 또 이렇게 다 우리들 다 같이 한 게 감사하죠.
음, 음, 음. 예. 예. 목사님이 기도, 기도해 주실 때에 마음의 평안이 오신가요?
사모님, 예, 예, 편안하고 기분은 좋아요.
응. 응.
예.
좋죠.
목사님.
하지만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도 많이 드려줄 때는 미안할 때가 있어.
음. 아니.
너무 기도를 딴 사람 다, 딴 사람 좋게 들어주면 나는 어떻게 도냐 하고 미안한 감이 있어.
예.
<laughs> 사랑이, 사랑이 더 많이 가서 하나님이 더 많이 사랑하셔서 우리 신행순 성도님을 음, 목사님에게도 감동을 주시니까 더 기도 많이 해주시는 거죠.
그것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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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음.
우리가 저 신행 성도님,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말씀을 듣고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 우리가 어디로 가죠?
예, 예, 예. 어디로 가? 천국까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예, 예, 예.
우리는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다시 한번 예수 내 구주.
예수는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아멘.
예수는 내 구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예수 내 구주.
아멘.
아멘.
야.
혹시 지금까지 목사님 설교 들으신 것 중에서 기억에 남는 말씀 혹시 있으세요?
예. 그죠? 남는 건 있죠.
응.
근데 또 오락가락하네. 뭐냐.
예.
그 어디 가셔가지고 그 거시기한 그 설교가 귀가 쏙 들었는데 또 강물가 버렸네.
예.
음, 음.
그 교회를 그것을 내가 어디서 한번 들은 것이 있거든요.
예.
응, 응, 응.
근데 그 그렇게 해서 세상을 산다는 것을 들었거든.
예.
예.
근데 목사님이 그 설교를 한번 하대요.
어.
그래서 아, 내가 돌아다니기를 많이 돌아다녔어요.
어, 예,
예.
여행 갔던 데를.
예.
그러면 이제 목사님도 만나고 이제 불교인도 만나고 많이 만나요.
예.
그러면 하면 돈소리만 없대다요.
예.
이게 그, 그, 그것을 이 목사님, 우리 목사님이 하시는 소리를 귀에 들어오더라고.
어.
어,
그래서 내가 우리 딸 보고 그랬네. 설교가 소리가 목사님이 참 귀에 쏙쏙 들어오고 한다. 내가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남이 뭔 말해줘요. 이렇게 고통을 안 들어요. 이,
예.
음.
그게 나는 뉴스를 잘 봐.
예.
뉴스 같은 저런 거 뭐 연속극 그런 거 잘 안 봐요.
오,
어.
음.
그게 이, 이 뭐요 무슨 전화기 달러 유선 유성 달았거든요.
예.
우리 아들이
예, 예, 예.
예.
유성 달아서 할머니 여기 백 가지 뭐 몇 가지 나와요. 그런 게 그거 다 봐. 나 뉴스밖에 안 보는데 그때 웃어 죽는데
음, 어, 대단하신데요?
뭔 승질이 그래요.
우리 저 신행 성도님 딱 교회를 나오시면서
어,
예,
제사도 끊어버리고 다 끊었잖아요.
어.
그걸 어떻게 끊었어요, 그런 것을?
아, 우리 딸한테 그게 그렇게 홀겠다.
예.
내가 병원에 가 있었어요.
예.
입원을 했어.
예.
예,
했는데 엄마 나 태, 퇴원을란다 게 가만히 있어봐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야, 나, 나 퇴원이야. 맨 주사를 놓아도 맑은 국물 같은 것만 놓고 다른 사람들은 그러는데 나를 그렇게 놔야 그래요.
예, 예,
그랬더니 엄마 그게 치료되는 약이요. 그게 맞아 그래요.
예, 예, 예,
근데 맞아서 그래. 근데 얘 후딱 맞으면 근육이 빵꾸 났던 게 그 치료 약이던 게 왜요.
예.
예,
그래서 그래요 그러는데 내가 퇴원한다는 게 의사 원장님이 그래요. 일주일 더 있어 계셔도 준 게 거기서 이 주까지밖에 못 있는데 일주일 더 계셔도 준 게 더 계세요. 그래서 아니요 나 갈 셈이요.
음,
그런 게 차가 좁게 더 있다가 오래요. 그랬더니 이 부엌을 집을 다 개조시키더라고요.
예.
이제
음.
아, 예,
나 데려다 놓으려고.
예.
예,
엄마 요양병원을 안 보내고 내가 막 거치게란 게.
예,
그래갖고 저한테 이제 홀겠어.
예,
예.
홀겠더니 전기 싱크대 다 빼버리고 난리치고 막 집을 다 뒤집어 엎었네.
<laughs> 예, 예,
튀어서 다 해놓고 이제 안 받는 게 해놓고 다 나오고 데려오려고.
예.
예,
그래갖고 홀겠어. 그러더니 엄마 저 청아가게 그래요. 그래서 뭐 들어온 게. 그것이 구경하러 가게. 엄마 그거 뭐 친구네 이제 가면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래요. 그래서 안 가.
예,
그래서 이번 채로 잠바 막 거신 놈이고 슬리퍼 꺾고 이제 이번 채로 갔어요.
예, 예, 예,
예.
갔더니 그 할아버지가 나오는데 막 코에다 그 썩어진 거 보니까
예.
응,
마음이 짠하고 안 좋네.
예.
응,
근데 나오는 거서 그래서 이제 그 시아바이는 좀 또 잘 알으시는 말을 얘기하는지 여우가 나시네도 문중 이 땅을 이름아.
예, 예, 예,
그래갖고 너 나계생이 무엇이 다 아냐고 그러고 예 알합니다. 나 그 동네 삽니다. 그랬더니 그런 얘기를 다 해요.
예,
그래갖고 그 양반들이 이제 말을 또 좀 홀려서 했지.
예.
해가지고는 아 그래서 거시기 있어. 그렇게 해갖고 이렇게 준 거요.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우리 저 거시기 요 선생님 온 사람하고 내가 미경이한테 구신한테 홀렸, 홀렸어.
예,
그랬더니 왜 그래서 그냥 뭐 그렇게 말을 그렇게 하냐. 딸이 좋게 하려고 그러는데 그냥 그러고 없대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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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선 거요.
예,
아.
그, 그 전에까지도 생각도 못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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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도 교회에 오시니까 좋으세요, 안 좋으세요?
예, 그리고 어떻게 사람들이 이제 그런 교회는 안, 잘, 그전에 옛날에는 가봤지만 했지만 사람들이 또 이렇게 인사를 같은 것도 그래, 너는 너냐 나냐 이렇게 어디 가면 만나면 그러잖아요.
예, 예,
병원 같은 데 가면
예.
예, 예,
신으면 어떻게 아는 척하고 그러잖아요.
예,
근데 어떻게 막 그렇게 사람들이 다 친절하게 하더라고. 그래서 근데 우리 딸이 그동안 엄마 인사랑 자꾸요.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매가 미친 사람은 안녕하세요 하면서 엄마 쉬어도 괜찮은 게요 그래요.
<laughs> 예, 예.
그렇게 해갖고 올렸어. 딸한테 올린 거예요.
음, 음, 예, 예. 교회 오시니까 그러면 우리 성도들도 친절하고 인사도 잘해주시고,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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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문화, 그, 그래서 할아버지, 그, 나도 늙어이지만 그 양반들도 너무 감사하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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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친절하게 잘한 게
음.
예, 예.
감사하고, 그 여러 가지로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너무 기뻐하시겠어요.
예. 어, 여러 가지로 목사님도, 목, 제일 첫째는 목사님이 첫째고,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 목사님이 동생도 같고, 어, 어떻게 보면은 우리 동생 하나가 여기 대, 저, 거기 대방 아파트 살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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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동생 생각이나, 동생 살아.
아, 아,
어.
이제 그 동생가 누나, 누나 하면서 하는 거, 그, 그 생각이 목사님 하는 것이 설교하는 소리가 꼭 우리 동생이 누나, 누나 하는 소리 같지.
그러세요? 예, 예,
그렇게 지켜.
<laughs>
우리 남동생이.
<laughs> 예, 음, 음.
그런 게 그것이 좀 거시기요.
어,
근데 우리 동생이,
하면서 이제 강병.
지난번에, 지난번에 딸, 따님하고 이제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엄마랑 이제 예배 끝나고 집에 오시면서 두 분이서 그날 설교, 목사님의 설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신다고 제가 들었어요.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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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어, 지난번에도 이제 오면서 항상 따님하고 오늘 설교 어땠는지.
어. 옴소, 그 종재 이제 선사님, 목사님이 설교하는 것을 이제 미경이가 거치 뭐 엄마, 목사님 엄마 어떻게 그렇게 친하게 더 잘하셔.
예, 예,
뭐 엄마, 저 이렇게 그, 아, 예, 예, 성교회 가면은 그, 아, 그렇게 그전에 그런 거 없었는데 어떻게 친절하게 많이 잘하신다고.
예, 음, 예, 예, 예,
우리 딸기라도 잘한다는 게 더 고맙지.
예, 예, 예,
그러면 우리 딸 강미경 집사님이 엄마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이쪽으로 와보세요.
어. <laughs>
아닌데, 아니, 아닌, 아니, 아닙니다.
자,
예, 예, 자,
우리 딸에서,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씀.
예, 음,
엄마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우리 딸은 밤낮 뭐 나를 거지기서 그런 게, 아, 나보기도 딸 하나 남았네요. 아들 셋 낳고. 근데 어찌다가 내가 이 딸 낳는가.
예.
<laughs>
내가 어찌다가 이게 이 동네 사람들이 그러는지 알아요?
하나님 은혜지. 하나님 은혜로.
딸 키는 배 몇 배 빼먹는다고 그래요.
어.
이 동네 어른들이.
네.
나 금쪽같이 키웠어요.
예, 예,
우리 딸 하나라도.
그러니까 딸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교회 나와서 하나님 믿고
예, 오늘날이 이런 날이 있어요. 예,
예,
예수님 만나고 천국 가는 소망 얻게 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예, 예.
축복의 딸이 복덩어리, 복덩어리.
예, 우리 딸을 내가 우리 딸 귀엽게 낳았어요.
아멘. 음,
나도 강가들이 딸이 좀 귀여요.
예.
예.
어, 음, 음,
그래서 귀엽게 낳는데 우리 춘향만이 그렇게 좋아해가지고 이 딸을 키면서 아무것도 못하고 일진 애들 다 그렇게 키라기 있지만은
음, 음,
예.
일신적인 딸만 이래서 키웠어요.
예.
예,
그때 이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시방 저리 저 사람들이 보는 사람들이 이 집가집이라 미경이 보고 근데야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오맥이다 그렇게 하냐고 잘하냐고.
예,
어.
음.
근데 그러면서 사람들 또 허기 좀 마라 그래요. 집에는 딸 캐서 쭉 빼먹는데 끼놈 끼워줬놈.
<laughs>
어? 그러니까 내가 딸 하나 그렇게까지는 안, 이렇게까지는 안 성가시게 연락했는데
예, 예, 예.
예.
아프고 본 게 그것이 아닙니다요.
예, 그렇죠.
예.
너무 감사하고 우리 딸도 내가 어찌다 낳는가
예.
음.
너무너무 거시기하고 너무 더 알아줘요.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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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딸을 아들도 잘
누가 이렇게 합니까?
예,
알아주지만
딸이, 딸,
예,
아들, 아들도 우리 아들 효자도요.
못해요.
예,
예.
다 아들 셋이 다 효자요.
예. 예, 예.
근데 그래도 딸이 있기 때문에 저 오빠들도 그래요.
예.
미경아 네가 알아서 해라.
예.
음, 음,
네가 알아서 해라지. 절대 어찌고. 그리고 오빠 어찌고저찌고 엄마가 그래요 그러면 근데 그래서 어찌거나 그냥 그런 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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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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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큰아들은. 참, 고 맘씨가 다 아들들 고와요. 아버지가 그래요. 아버지가 좋았었어.
아,
근데
예, 예.
<clears throat> 저희 엄마를 놓고 일 년을 기도를 했습니다.
아버지
아, 예수 믿고 천국 갔으면 이제 마지막 소원은 천국 가는 게 소원이어서
어, 예, 예, 예,
예.
그 소망을 이루고 싶었어요. 근데 안 되더라고요.
예, 음,
근데 이제 이게 많이 편찮으시고 아프시고 이렇게 치매도 약간 오시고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의지할 곳은 예수님밖에 없고, 음, 이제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예수 잘 믿고 천국 가는 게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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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멘.
예.
가장 큰 소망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제가 차후에 저도 이렇게 엄마처럼 나이가 먹고 늙어서
아멘.
예.
천국 갈 때 우리 엄마를 만났으면 그게 가장 큰
아멘, 아멘,
아멘.
소망이고,
아멘,
아멘.
이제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안 아프고 예수 잘 믿고 저랑 같이
예.
아멘.
이렇게 교회 열심히 다니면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서 이렇게 하고 살다가 천국 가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멘.
<laughs> 그래요.
아멘.
어, 엄마 한 번만 안아주세요.
그래요.
<laughs> 엄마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엄마.
음, 사랑한다.
고맙니다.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어찌다 내가 근데 우리 딸이 살도 안 찌고 빽빽이 그렇게 이뻤어요.
어, 고맙습니다.
저 사진 보지만.